준호인가? 자리야.
뭐 있... 어, 애쉬. 오이씨.
어, 자리야랑 뭐야?
애쉬 메이야?
아, 메이.
어, 우리 짱킹볼. 에?
나이스.
우리 짱킹볼. 죽나요?
애쉬, 에코야, 뭘 맞춰봐 좀. 아니다, 이건 애쉬한테 막아야겠다. 감사합니다.
애쉬야?
애쉬가 훨씬 잘 쏜다. 넌 내 이동수단으로 써주지.
<laughs> 나도 있어요. 후방에.
좋아요. 엥?
어, 어, 씨발, 미안해.
튀어요.
어?
아이고.
아, 너무, 너무 높은데? 들어가지고.
아, 그만 맞아, 예코야.
잘 나온다, 쌍.
아, 감사합니다.
안 돼! 아, 됐다.
아!
아, 안녕하세요? 아, 진짜 그만해. 우리 집에 같이, 아니다. 짱킹볼 없구나.
나이스, 나이스.
저거 뭐 개핀데? 아.
맹, 이건 조졌다. 들지도! 들지도! 나이스!
야, 어떻게 해봐.
와, 미쳤다.
아이씨. 아, 나 스킬 못 생겨.
Nice, nice, nice. 미쳤나, 이게 진짜. <laughs>
아, 감사합니다.
Nice.
미친 케어.
Nice, nice.
자탄 썼고.
밥도 썼어.
오케이. 아이고, 미안. 내가 듣겠다. <laughs> 내가 어떻게 내가 해줬어.
미안해, 킹아.
그, 그 피로 거기 가는 거?
어이구. 내가 에코 해야
뭐야?
적의 이동을 막아야 합니다.
아, 씨발. 안 돼.
살아있어봐, 잠깐만.
예. 고랭지 상추 필. 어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공 생겼.
아, 왜 이렇게 자탄 길어, 씨.
Nice heal ban, nice heal ban.
와,
전 튀었어요.
어디 갔어요? 와, 아, 미쳤다.
감사합니다. 나이스.
아, 자리야, 왜 저렇게 빨리.
진짜 자리야 죽여 빨리.
나이스.
나이스.
아,
좀 셀지도.
나이스 부활.
아, 그만 쳐맞아요 이 애쉬 씨.
오, 씨.
에코씨. 아, 이 애쉬 새끼들.
<laughs> 애쉬 집안. 아, 이따가 애쉬 풍자야지.
야야야야야야. 나이스.
나이스. 밥 어딨어?
밥끼리 싸워라.
우리 밥 뽕 줘버려? 아, 애 줬다.
아유 씨. 너무 개피였어 밥이. 쟤네 올 생각을 못하네. 어, 메이 개피 나이스.
어, 짱킹볼. <laughs>
아, 저긴 이러면 안 될 것 같다.
어, 안 돼, 안 돼.
숨었어. 고마워요.
에임.
거의 에코 애쉬인가 뭐 있다 방 안에.
아, 뽕 줄라 그랬는데.
조심해.
우리 애쉬 죽었지? 어! 아, 씨발, 내 뽕. 다리 해야는 다.
얘 궁 있는데.
왜 이렇게 길어?
오잉. <laughs>
엥? 어?
나이스.
어, 죽었다.
나이스.
아, 나이스.
해달해.
나이스.
어, 다 나갔네. 어우, 메르시 예쁘다.
그러게.